I got off easy, darling. Got no more time for loving you.
선유도 공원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 와, 근데 <laughs> 진짜 미쳤습니다. <laughs> 진짜 대박인 게, 저는 서울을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는데 장소를 엄청나게 여러 곳 많이 돌아다녔는데 그 중에서 노들섬을 이길 곳이 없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선유도 공원에 딱 발을 들이밀자마자 아, 여기가 내 인생 스팟이구나 라고는 느낌을 딱 받았고, 그리고 정말 좋은 게 장마 기간이거든요. 뭐 칠월 일일까지인가 칠월 며칠까지인가 비가 엄청 온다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햇빛이 비치고, 그리고 너무 선선하기도 하고, 와, 진짜 완전 날씨 선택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장소 선택도 너무 좋고 선선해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지금 컵, 커피를 마시면서 야외 테라스에서 지금 분위기를 즐기고 있는데 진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진짜 여기는 뭐 서울의 유럽 같은 그런 엄청 한적하고 여유롭고 그런 곳이어서 와, 진짜 너무 너무 좋습니다. 만약에 서울의 어떤 매력을 느끼고 싶다, 아니면 서울의 좀 권태감을 느꼈다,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에 안 오신 분들은 여기 와보시면은 지금 그러면은 커피 좀 마시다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No more pain, no more worries. Got no more time for loving you.
만약에 여러분들이 번뜩인 아이디어가 확 떠올랐다 그랬을 때 저는 바로 실행에 옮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Don't think, just do거든요. 제가 그 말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진짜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실행에 옮기니까 너무나도 좋은 결과물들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그랬습니다. 저도 맨날 예전에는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처음엔 감탄했어요. 아, 내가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 <laughs> 이러면서. 근데 시간이 계속 지나다 보니까 그 아이디어에 회의를 품게 되고, 아, 이게 왜 좋은 아이디어로 생각했지? 이러면서 결국엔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는 아이디어가 떠오르자마자 바로 메모에 적고 그 다음에 최대한 빨리 실행에 옮기다 보니까 너무나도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서울 밤풍경, 비에 젖은 거리, 거기다가 재즈, 이러면 너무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영상이 나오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일기예보에서 비가 오는 날에 저녁에 서울로 가서 영상을 촬영했던 거였거든요. 서울의 시청의 한 카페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가 온대요. 그리고 지금이 장마 기간이라서 일부러 제가 비 오는 날짜에 맞춰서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원래는 비 오는 날에는 맨날 집에만 있으면서 빗소리 듣는 건 좋아했는데 밖에 나가서 뭔가를 하는 건 너무 싫어했어요. 근데 요즘에 딱 드는 로망이 뭐냐면은 유럽에는 도시가 만약에 비가 오면은 진짜 예쁘잖아요. 특히 파리가 Midnight in Paris 영화에서 보면은 진짜 막 비 온 다음에 되게 예쁘잖아요. 근데 저는 서울도 유럽만큼 되게 예쁘다고 요즘에 느끼고 있거든요. 일상의 감성들을 제가 사진을 찍으면서 느낀 결과 서울도 역시 되게 아름답다는 거를 요새 느끼고 있어서, 그러면은 비가 오는 날 서울에 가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으면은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따가 비가 한 아홉 시쯤부터 온대요. 그래서 여기에서 노트북 작업을 하고 있다가 비가 올 때 나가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으면서 Midnight in 서울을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Your love was cold, heart made of stone. I'm just fine, I'm gonna shine. I'm alright. I'm celebrating my liberation. I'm moving strong, I get it done. I'm alright.
근데 진짜 아이디어는 아이디어인 채로만 남겨두면은 절대 가치가 없고 발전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그리고 발전을 하고 점점 더 creative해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중에 또 하나가 Inspiration comes from doing, confidence comes from doing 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제부터 그런 실천력, 그런 거에 힘을 믿기 시작했고, 아이디어는 생각만 하긴 되게 쉬운데 실천을 하긴 되게 어렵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아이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바로 하는 걸 <laughs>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 그러고 있고 그러는 과정에서 많은 재미와 기쁨을 느끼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선유도 공원에서 예쁜 샷들을 많이 찍은 것 같고, 여기 근처에 양화 한강 공원에서 또 멋진 샷들을 찍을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그만두고 양화 한강 공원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Uh, baby, you don't belong. Yeah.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Now, baby, you don't belong.
국회의사당이 저기 있고, 그리고 노을은 여기에 있는데, 만약에 국회의사당이 이쪽 방향에 있었다면은 더 예쁜 사진이 나올 수 있었을 텐데 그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laughs> 너무 예쁩니다. 어느 방향에 있든 간에 너무 예뻐서 양화 한강공원에 가야 되는데 계속 여기서 셔터만 누르고 있네요.
Don't need someone to say.
오늘 브이로그를 촬영하면서 소름 돋는 사실 두 가지를 알아냈거든요. 처음에 뭐냐면은 제가 약 한 달 전쯤에 노들섬에 갔을 때 어떤 말을 했었냐면은 역시 사진과 브이로그를 같이 촬영하는 건 너무 어렵구나라고 혼자 한탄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내가 뭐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있었나? 막 이 생각 들고 아예 막 멘붕 자체도 없고 그런 걸 봤을 때 아, 나 되게 많이 발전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원래 예전에는 카메라 노출을 auto 세팅으로 해놓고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auto 세팅 하나도 안 하고 맨날 매뉴얼로 아이에스오랑 셔터 스피드랑 조리개 조절하면서 노출값을 바꾸고 있다는 게, 그걸 되게 자연스럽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하고 아, 나 많이 발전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좋아하는 걸 계속 좋아할 생각이고 그 좋아하는 게 잘하는 게 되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양화 한강공원 왔는데 여기서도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기에 이- 아, 저기 어떤 섬이었지? 선유도 공원만큼이나 엄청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영상이랑 사진 찍고 그러다가 선선한 저녁 바람을 마시면서 선선한 저녁 공기를 마시면서 산책을 하다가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oh, yeah. Let's be honest for a second. Yeah, you're being over your head, babe. 'Cause there is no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저는 여기 뒤에 펼쳐져 있는 이 풍경이 유럽보다 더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유럽마다 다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파리에 센강에 있을 때보다 기억이 왜곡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와보시면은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감히 말하건대 파리의 센강만큼 좋은 것 같아요.
Je suis désolé, scène.
그래서 여기서 사진 좀 찍다가 계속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Cause if you're gonna
지금 저기 지하철이 다니고 있고 저기에 보이는 돔 모양이 국회의사당이거든요. 근데 가까이 다가갈수록 지하철이랑 국회의사당이랑 같이 못 담는다는 걸 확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못 담으니까 저쪽에 보면은 다리가 하나 있거든요. 저기 올라갈 수 있는데, 그래서 저기에 올라가서 국회의사당이랑 지하철이랑 같이 담길 수 있으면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 just gotta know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다리 위에 올라와서 이제 사진을 찍어 보려고 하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서 제가 이게 칠십오 밀리미터까지밖에 안 당겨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거리가 먼 관계로 좋은 사진은 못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제 최선인 것 같고 저는 이제 만족하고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다리 위에 올라와서 사진을 찍으려고 했거든요. 국회의사당이랑 지하철 사진을. 근데 거리가 너무 멀어서 퀄리티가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만족합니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오늘도 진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냥 하라는 것을, 생각하지 말고. 저는 그래서 오늘 사진이랑 영상 찍은 거 되게 만족스럽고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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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do it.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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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Cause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Don't take it slow, don't be gentle. No, I just gotta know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